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초중급자분들을 위한 사활 4문제씩 공부해보는 시간인데요. 자, 오늘도 우상귀에 있는 문제부터 차례대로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모양은요. 요 흑돌과 요 흑돌이 백돌에 의해서 끊겨 있죠. 자, 이 흑돌을 연결하는 문제입니다. 이런 거를 연결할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안에서 막 살려고 하는 것은 좀 살기도 좀 힘든 모양인데요. 어찌저찌 산다고 해도 둘이 끊겨서 안 좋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노려봐야 될 게 요 두 점인데, 요 두 점을 잡으면 만사형통이죠. 그리고 요 문제의 핵심은 요 자리와 요 자리에 흑돌이 있다는 게 또 핵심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모양이 있을 때는요, 반드시 요 끼우는 수가 되는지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딘가 단수를 쳐야 되는데요. 그냥 가만히 빠지게 되면 이쪽과 이쪽이 맛보기로 백이 끊기게 되죠. 자, 그리고 만약에 이거 있는 것은 이렇게 끊을 수가 있죠. 요 세모돌 때문에. 바깥으로 탈출이 안 됩니다. 이건 더 크게 잡혔고요. 그 다음에 반대로 쳐도 마찬가지죠. 이쪽으로 쳐도, 방금 이쪽 쳤네요. 이쪽으로 치더라도 이렇게 하면 여기 두 점 잡고 똑같은 모양이죠. 이쪽으로 이으면 여기로 해서 바깥으로 나갈 수가 없죠. 그냥 바로 단수 치고 잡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한 칸씩 띄어져 있는 모양 양쪽에 이런 흑돌이 와 있을 때 요 끼우는 수가 있으니까 백의 입장에서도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면 될 것 같습니다. 흑은 항상 여기 노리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문제는 요 백돌을 잡는 문제인데요. 요 흑돌을 살리는 거죠. 자, 이 문제는 오히려 초보자 때는 잘 푸는데요. 바둑을 조금 배운 다음에 촉촉수 같은 약간의 이제 기본 기술을 익히고 난 다음에는 자꾸 이수부터 떠오릅니다. 따고 단수를 치려고 했더니 단수 치는 순간에 흑이 먼저 단수가 되니까 잡혀서 수가 안 되죠. 자, 그리고 여기를 두는 것은요. 자, 백은 일단 차단을 해야 되는데, 차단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때도 이제 여기 자충이니까 못 두네 하고 포기를 하기가 쉬운데요. 근데 이 모양은 좀 백이 잘못 받았습니다. 요것은 흑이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면 있지를 못하죠. 있더라도 먼저 잡히니까. 자, 그래서 요것은 이제 이렇게 잘못 놨을 때 백에 잘 둬야 되는데요. 여기선 백이 여기다 놓는 게 급수입니다. 자, 자충이 돼서 단수를 못 치죠. 먼저 잡히니까. 그리고 여기를 잇는 것은 손을 빼도 그만입니다. 백이 손을 빼더라도 이거 지금 흑이 어떻게 할 방법이 없죠. 유가무가로 잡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애초에 돌아가서 이 모양이 초보자들은 왜 잘 푸냐 하면은, 초보자들 처음 배웠을 때는 돌을 잡으러 가죠. 그러니까 요 세 점 잡으려면 여기를 놔야 되겠죠. 이게 제일 먼저 떠오르죠, 초보자 때는. 근데 지금 이게 정답입니다. 여기 두면은 살리려면 연결하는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 모양에서는 여기를 딱 갖다 붙이면은 백은 한 수밖에 안 남았고 흑은 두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될 때 이렇게 하면은 흑이 수상전에서 이깁니다.
자, 그래서 이 모양 의외로 깜빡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찌르고 이렇게 해서 잡을 수가 있는 건데요. 이게 조금 촉촉수 같은 거 먹여치고 잡는 그런 좀 재미를 본다 하면은 깜빡 눈에 안 들어올 수가 있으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잘 챙겨 두시고요. 자, 세 번째 문제가 오늘 것 중에 조금 어려운 편에 속할 수도 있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자, 귀를 살려야 되는데요. 자, 만약에 이제 이런 식으로 살리려고 하는 것은 여기서 여기를 딱 갖다가 급소에 갑니다. 자, 만약에 이제 이렇게 둔다면요. 하나 젖히고요. 막을 때 올라서면서 이게 단수에 걸리죠. 그래서 막지를 못하고 따야 되는데 이렇게 놓게 되면 결국 흑이 다 이어야 되는 모습이라 해저먹고 잡히는 모습이 됩니다. 이렇게 뭐 백은 둘 필요 없지만 뭐 굳이 끝까지 본다면 결국 이 모양이 되기 때문에 잡히는 수가 되죠. 자, 그래서 궁도 넓힌 건 안 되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느는 수도 역시, 이거 방금 이거 했죠. 방금 이걸 했죠. 자, 이렇게 하는 수도 여기를 두게 되면은 대책이 없죠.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그냥 단수 치면 그만입니다. 나오면 이쪽을 들어가서, 요거는 조심해야 되겠네요. 여기를 들어가면 흑이 이렇게 단수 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좀 깜빡하기 쉽네요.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요. 이때는 그냥 이렇게 단수 치면 되죠. 어렵게 할 필요 없습니다. 이을 때 나가면 잡혔죠. 자, 그래서 이것도 잡혔고요. 또 뭐 이런 거 두는 수도 그냥 여기 단수 치면 그만이네요. 이거 나가더라도 이건 두 점이 잡혀서 아무것도 안 되죠. 자, 이런 모양은 이제 귀의 급소는 2의 1이다라는 속담이 있듯이 여기 한 집을 내려놓는 것이 정확한 수순입니다. 여기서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서 한 점을 잡자고 하면 한 점 주면 됩니다. 이것까지 살릴 수는 없죠. 이렇게 단수 쳐버리면은 더 나가지 못합니다. 자, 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고요. 따면은 너무 쉽게 살았고, 이렇게 튕기더라도 여기가 선수죠. 그걸 딸 수밖에 없을 때 이렇게 되면은 사는 모습이 됩니다. 물론 뭐 교환은 안 하고 보통 그냥 살죠. 자, 그리고 여기서 뭐 이런 데 붙이면요. 이런 데 붙이게 되면 자, 이렇게 물러서는 수는 여기를 연결하면서 이쪽과 이쪽이 맞보기니까 잡힙니다. 여기를 빠지더라도 찝어버리면 잡혔죠. 자, 그래서 이런 모양일 때는 여기 이렇게 튕겨야겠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젖히면은 그냥 이걸 잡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치면은 끊으면 단수 한 방 치고 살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을 하면 이렇게 빠지면 되겠죠. 자, 이렇게 살게 됩니다. 또 여기서 이렇게 젖혔을 때 이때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를 그냥 막는 수는 백이 이쪽으로 끊어서 여기를 이을 때 이렇게 튕겨버리면은 두 집이 날 수가 없죠. 자, 이 모양에서는 이렇게 할 때 그냥 가만히 꼬부리면 되겠습니다. 일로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막아서 여기는 한 집, 두 집 다 있죠. 이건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간다 붙이는 수는 이렇게 놔서 단수 치면 이으면 되니까 여기 살아있죠. 이렇게 놔도 되겠고요. 또는 여기를 이어도 되겠습니다. 쳐들어오면 막아서 두 집 나는 형태가 되겠고, 이거 뭐 찌르면 막으면 그만이죠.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살 수가 있죠. 그래서 이때 젖혔을 때 이쪽이나 또는 이쪽을 이으면 살 수가 있는데, 무심코 막았다가는 여기를 끊겨서 잡히니까 오히려 요 변화가 더 이 문제에서 중요성이 있겠습니다. 자, 요 변화와 함께 더불어 기회 급수는 2의 1. 웬만하면 기회 이렇게 2의 1로 갖다 놓게 되면 잘 안 잡힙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인데요. 어찌 보면 당연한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이쪽과 이쪽의 수상전인데 얼핏 보면은 <clears throat> 흑이 잡힐 것처럼 보이지만 이 흑이 집이 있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간에 끊긴 모양의 수상전이 걸렸을 때 집이 있는 사람은 반드시 어떻게 하면 되냐 하면 여기 집을 안 내주면 됩니다. 첫 수는 당연히 여기를 먹여쳐야겠죠. 자, 이건 뭐 딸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자, 여기서도 집을 안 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이렇게 메꾸는 것은 이쪽으로 들어가서, 자, 이 수는 이제 흑이 결국 여기를 메꾸면서 들어와야 되는, 이게 놓고요. 놓으면은 이렇게 있게 되면은 비계 형태가 되고, 잡으러 가려면 결국 여기를 메꾸고 들어와야 되는 형태가 되니까 이 모습은 패가 되겠죠. 실패입니다. 내가 집이 있을 때는 어떻게든지 간에 이쪽에 집만 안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 이 모양이 되었을 때 흑이 두면 가만히 두고요. 여기서 이제 백이 잡으러 오려면 이거 입고 들어와야 되는데 그때 뒤로 꽉 막아버리면 백 못 들어오죠. 흑은 뭐 언제든 잡으러 갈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유가무가로 백이 잡혔죠. 자, 그래서 수상전에서 서로 이렇게 끊겨 있을 때는 이렇게 상대방 쪽에 집이 안 나게 해주는 것이 수상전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물론 뭐 수 차이가 많이 나면 관계없이 수상전을 지을 수도 있겠지만 웬만하면 집이 있는 쪽이 이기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문제 조금 초보자들한테는 어려울 수도 있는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요. 좀 헷갈리시는 분은 다시 한번 보시면서 자기 걸로 만들어서 바둑 많이 넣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